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저희가 새롭게 선보일 큐제로 샤워 정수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좌측에 보이는 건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샤워기, 여러분 한 3만원 정도 하는 이런 제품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. 그래서 이쪽은 수돗물을 필터를 통해서 나간 물이고요. 이쪽은 이제 큐제로를 통해서 나온 물이 어떻게 반응을 보이는지. 하지만 이제 우리가 이 설명을 하기 전에 이 물 속에 이게 지금 수돗물을 우리가 여기다 담아 놓은 건데, 이 수돗물이 어떤지 우리가 수돗물은 정수 과정을 통하는 걸 여러분들이 보시면 사실 먹기가 어려울 겁니다. 마지막에 균들도 많기 때문에 여기에 염소 시약을 뿌렸을 때 어떤 반응을 할까요? 소독 성분, 즉 살균제 성분이 들어있는 걸, 염소가 들어있다는 걸 노랗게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 물 색깔이 노래지고 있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고요. 여기에 좀 더 제가 정수를 하려면 흙을 좀 뿌려 보겠습니다. 자, 지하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우리가 불순물이 많이 올라오죠. 그래서 지하수일 경우를 좀 대비해서 해봤고요. 자, 이거는 이제 색소입니다. 먹물이에요, 먹물. 먹물을 좀 많이 뿌려보겠습니다. 이런 물들이 큐제로 샤워기를 통했을 때 어떻게 우리 가정에 정수가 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스위치를 한번 올려서 모타를 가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벌써부터 필터 수명을 다 했어요. 3초도 안 돼서 끝났습니다. 그리고 먹물이 그대로 나오죠. 먹물을 거르지 못한다는 것은 염소도 그대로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. 근데 저희 인큐텐이 정말 오랜 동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큐제로 샤워 정수기에서는 지금 맑고 깨끗한 물이 나오고 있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가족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물, 샤워를 하고 있지만 우리가 경피도, 피부를 통해서 이런 소독 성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충, 살균제 성분들과 흙, 먼지, 모래, 녹물 이런 거를 계속 끊임없이 샤워하는 데 사용하잖아요. 그런 물이 물속 안에 그런 성분이 있다. 근데 실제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이런 걸 통했을 땐 이미 3초 만에 수명이 끝났습니다. 그래서 가정에서는 3일도 못 가요. 이걸 가지고 무슨 염소 제거한다, 녹물 제거한다, 이거는 사실 과대광고고요. 저희 인큐텐이 새롭게 선보이는 큐제로를 통했을 때는 그 어떤 상태에서도 깨끗하게 우리 가족이 먹어도 될 만큼 안전한 물을 통해서 우리가 샤워하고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깨끗한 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만간 여러분들이 정말 획기적인 제품을 만나보게 되실 겁니다.